안보라고 하는 국가의 안전을 지키는, 공동체를 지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매우 복합적이죠. 아주 원리적으로 얘기를 하면 싸워서 이기는 건 하책이죠. 싸우는 과정에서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지 않습니까? 다 대량 파괴되고 대량 살상되고 더 많이 살아남은 쪽이 이기는 거, 그게 뭐 지는 것보다 낫겠지만 하지하책이죠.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중책이죠. 그런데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보다 더 나은 평화정책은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, 즉 평화를 만드는 것입니다. 이건 너무 상식적이잖아요. 이웃과 침략에 파괴 위험 없이 공존할 수 있다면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는 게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. 남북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강대강 정책으로 부딪히면 이게 안보냐, 이런 강력한 군사력, 국방력을 유지해서 억지력을 키우되 이것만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니고 여기에 더해서 대화하고 타협하고 협력하고 공존하고, 우리가 예를 들면 10개를 얻을 수 있다면 1개 정도는 양보할 수 있는 거죠. 한 개도 양보 안 해서 10개를 손실을 보는 것보다는 한 개를 양보해서 10개를 얻는 게 낫지 않습니까? 네, 그래서 저는 막강한 국방력, 군사력을 우리가 유지를 하고 또 강화를 해나가고 한미 안보 동맹도 강화를 하되 가능한 대화, 협력, 소통, 공존의 길을 찾아야 한다. 이게 저는 대북 정책이라고 말씀드립니다.